엘티엘 대표님이십니다. 지금 그 새로운 모델의 차종이 나왔는데 지금 현재 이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이 차는요, 어, <clears throat> 소비자분들이 좀 더 편리한 가격, 그 접근하기 쉬운 가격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하는데 중점을 뒀고요.
네.
어, 두 번째는 캠핑 생활을 통해서 어, 사용상의 그 편리함을 어, 그 주 목적으로 해가지고 어, 설계를 하, 하게 되었습니다.
음. 자, 그러면 지금 외부에 여기는 지금
예, 요거는 이제 그 후방에 그 외부 수납 칸이고요.
네. 네.
방충망.
아, 방충망이네요.
방충망과, 예, 그 다음에 이쪽으로 열면은,
암막.
예, 스크린, 예, 예, 예,
네. 스크린 암막 커튼. 그러면 지금 외부 말고 내부에서도 다 열고 닫고 할 수 있는 거죠?
예, 예, 이제 이게 잠겼으니까 안에서만 열 수, 열 수 있어요.
네. 아, 이제 안에서만.
예, 예, 예. 닫을 때는 밖에서도 닫을 수 있지만은 열 때는 안에서만 열 수 있어요.
아, 네.
이제 아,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그래 볼까요? 아, 여기, 아, 슬라이드 모기장인데, 네, 예.
저희의 이제 요, 요 자랑이, 예, 이 방충망인데요. 예, 일단,
요 엘티엘 그 대표님만의 그 특성이 뭐냐면, 보통 문을 닫고, 딴 데서 나오는 거, 문을 닫고 이 차문을 닫으면 안 닫히죠.
네, 네,
안 닫히는데 이거는 문을 닫을 수가 있고, 어, 상관없이.
예, 그 상관없이 이제 열고 닫을 수 있고요.
네.
아, 그 다음에 이제 뭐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 이제 냉장고, 사십 리터 냉장고.
네, 사십 리터.
그 다음에 여긴, 예, 그 수전과 그, <clears throat> 그 간편형은 십오 리터짜리 그 물탱크를 넣을 수 있는, 물통을 넣을 수 있는 곳이고요.
네, 수전도 있고요. 네.
우리 이제 우리의 자랑, 화장실이 있습니다.
네. 화장실이 보이네요.
예, 화장실이 운전석 등받이 바로 뒤에 있는데요.
네, 예.
어, <clears throat> 이 차의 좀 특징이, 어, 운전석 등받이 뒤에 가변형 창문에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네. 요거는 저희가 이제 <clears throat>
네.
요거 여기 등받이가, 예, 가변으로 이렇게 움직이죠.
어.
그래서 이 등받이가 지금 나와 있어요.
어, 그러면 그 운전석이 지금 이렇게 뒤로 나와 있는데, 그러면 사람이 앉아서 좀 편하게 가려고 하면은 의자를 뒤로 젖혀도 된다는 얘기네요.
예. 제치고, 그 다음에 예, 캠핑 생활 할 때는 앞으로 좀 제치기만 하면 얘가 평평해지니까, 아, 여기서 뭐 샤워하고 뭐 충분, 충분하죠.
네. 뭐 찢어지거나 그런 거는 없겠죠.
예, 이거 뭐 특, 특수 스판 재질이니까요.
아, 그래서 특허를 또 내셨고요.
예. 이 창문에, 어, 특허 하나와 그 의장등록 세 가지 정도를 출원해 놨어요.
네. 네. 아, 그랬어요.
예. 그래서 아마 의장등록은 모양만 변경하면 어떻게 쓸 수 있을지 몰라도 이 특허에 대해서는 조금 모방하기가 쉽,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힘들죠. 음.
요 고정형이네요.
아, 이제 여기 이것이 저희가 이것도 이제 특허내 가지고 만든 건데요.
네. 네.
이렇게 들어보면은 움직이지 않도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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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고정형으로 다 해 놓으셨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자바라도와
음, 네. 문을 닫고 열고, 네, 할 수가 있고, 네.
이렇게 할 수 있고요. 다음에 침상 설명해 드릴게요. 이 침상은 뭐 저희 항상
어, 이 안에 공간이 상당히 넓은데 대표님 이거 한번 앉아 보세요.
아,
앉아서 바깥으로,
아 여기요. 이렇게 앉아보면요.
네.
여기 뭐 공간 넓고, 예, 예, 음,
어, 공간이 엄청 넓어요. 이 바닥 공간도 거실이 엄청납니다.
예.
네.
여기 뭐 굉장히 넓고요. 그다음에 이제 아까 저 뒤에서 닫았었는데 이렇게 하면은 해제되고, 뭐 닫고 싶으면 닫고, 열고 싶으면 열면 되고, 예, 예, 예.
네. 어, 네, 모기장 또 칠 것 같으면 모기장 치고 암막도 가능하고, 지금 그렇게 앉아 있어도 되고, 그 다음에 아래는 전자레인지가 달려 있네요.
네. 예. 이 전자레인지 있고, 어, 여기는 이제,
무시동 히터도 있고, 아, 확장형 침상이네요.
네네. 요거 이제 보이, 요거, 요거를 보면 여기 전기실이에요.
어, 그 다음에,
요거는 배터리
아, 거기는 배터리야. 배터리가 지금, 어, 아, 육백 암페어가 들어가 있고요.
육백 암페어. 네.
그러면 육백 암페어가 들어가면 보통 저기, 어, 여기 지금 에어컨을 보통 장착하는데 에어컨이 없네요.
에어컨이 천장 공조, 그 순정 공조 라인 이용했어요.
아,
여기 이제 제가 한번 켜볼게요.
아, 여기 순정형으로 장착을 해 놓으셨네요. 어, 예, 바람 나오는 소리가, 예, 화장실 안까지.
골고루 바람 잘 나옵니다. 아주. 여기 그 화장실 안까지. 네.
지금 토출구가 여섯 개네요.
여섯 군데. 네.
어, 여섯 개에서 지금 에어컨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순정형 무시동 에어컨이네요.
네. 침상을 제가 한번 확장을 시켜볼게요.
네.
다리를 이쪽은 좀 펴야 돼요.
네, 그래야지 튼튼하죠.
네.
음.
그리고 요 안에 한번 보시겠어요? 요 안에,
어, 안에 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안에 여기는 그 실내 용품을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
아, 수납 공간.
네, 여기는 이제 외부 용품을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
네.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중간에 있는 격벽을 제거를 하면은, 어, 낚시꾼들 그 짐이 제일, 예, 예.
네. 네. 낚시용품.
제일, 제일 큰 짐이 좌대예요, 좌대.
큰 짐이 들어갈 수 있네. 예.
좌대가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게 지금 팔백에 천이백이거든요.
어, 팔백에 천이백.
예, 팔백에 천이백까지 좌대가 들어갈 수 있다.
오, 음, 네.
요 판을 제거를 하면은 밑에가 이제 넓어져 가지고 팔백에 천이백까지, 예, 예.
아주 큰 수납 공간이 나오네요.
예, 대형 그 짐도 수납할 수 있고요. 제가 요거를
아, 이것도 이제 확장.
자, 확장을 하게 되면 완전한 넓은 침상이 됩니다.
예.
엄청난 공간이 지금 침상이 생겼어요. 와, 진짜 침상이 엄청난데 지금 폭이 그 한 몇 센치 정도 나올까요?
여기가, 여기가 이제 천이백이고요.
네.
천삼백, 천사백 한 오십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와, 천사백오십 정도.
네.
그러면 세 명이 누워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이 정도 뭐 넉넉하고요.
어, 넉넉하고. 그 다음에 저쪽 끝에는 저, 어, 어머님이, 예, 여자분이 누워서, 예, 요 화장실 때문에, 어, 그쪽은 여자, 이쪽엔 남성분이 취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여기는 이제 백칠십 나오니까요. 어, 뭐, 네네.
그리고 지금 위에 엠보싱이 다 되어 있네요.
네, 엠보싱 이것도 이제 옵션입니다.
아, 옵션으로 조명까지 싹 다 되어 있고, 이쪽엔 또 티비가 이렇게 있습니다.
제, 저희가, 예.
스마트 티비죠.
티비도 이제 옵션이고요.
네.
저희가 이제 가격 경쟁력이 심하고, 어, 그래서 뭐 티비가 또 필요 없으신 분들도 계시고, 이런 건 이제 뺄 거면 빼고, 저희가 가격을 책정을 했고요.
네. 네. 네.
화장실에 환풍기 있습니다.
네. 아, 환풍기까지.
환풍기 있고, 어, 환풍기가, 어, <clears throat> 예, 개폐형이라, 어, 겨울에도 찬바람이 들어올 일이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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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찬바람이 들어오지 않게 다 해놓으셨고, 지금 이렇게 제작하는데 비용은 한 어느 정도 들어가야 되나요?
예. 어, 예. 네. 아, 저희가 이거 냉난방 시스템 포함, 그 육백 암페어 배터리, 그 다음에 인버터, 그 다음에 주행 충전기, 한전 충전기, 이런 거 다 포함해 가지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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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 청수 십오 리터, 오수 십오 리터 이렇게 해서, 어, 화장실은, 어, 샤워 시설이 없는 그 것으로 해서 가격이 천구백만 원. 예, 예, 이고요.
천구백만 원.
예, 천구백만 원이고, 나는 꼭 샤워 시설을 하고 싶다.
네.
그러면 이백오십만 원을 추가를 하시면은, 어, 청수 칠십 리터, 오수 오십 리터, 그 다음에 그렇죠.
그 냉온수 다 나오는 거죠.
전기 온수기 사 리터짜리 달아드리니까 뭐 아쉬운 대로 그, 그, 그 온수를 사용할 수 있고요.
네. 네.
어, 그 대신에 또 천장에 누빔 내자는 별도로, 어, 옵션, 예, 예, 옵션 사십만 원으로 지금 돼 있고요.
엠보싱 같은 경우는 네.
뭐 여기 뭐 티비는 달려 있고, 어, 뭐 그렇지만은 뭐 티비 같은 건 가격이 포함되지 않은 가격이고요.
네. 네.
여기 이제 냉장고, 어, 뭐 이, 이것은 이제 포함된 가격입니다.
네. 네.
이번에 그 준비한 것은, 어, 가구 키트를 삼백오십만 원에 드린다는 것과, 예, 그 다음에 기본, 어, 어떤 부품들을, 어, 하면, 추가를 하시면은 오백이십만 원 정도가 필요하시다는 것.
가구 키트. 음. 네. 그럼 가구 키트라는 게 이제 지금 화장실, 그 다음에 침상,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싱크대, 그 다음에 이제 요런 거는 다 별도, 냉장고나 이런 건 다 별도고, 뒤에 이제 그 암막창이나 모기장도 같이 포함이죠.
네. 예. 네. 네. 아, 요, 요것도, 어, 오백이십만 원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 오백이십만 원에 포함되어 있고.
예, 예.
네. 네, 잘 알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 네.
네.